2020년 추수감사절은 여느 해와는 다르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모두가 오랫동안 힘들었고 지금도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은 불안과 두려움을 갖게 했고 또 삶이 불안정해지면서 감사를 잃어버린 것은 아닌가 생각도 갖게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현실을 어떻게 이해하고 바라봐야 할지 매우 고민이 됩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주관하십니다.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에 의해 진행되고 제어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내고 있는 이 시간, 이 악조건 속에서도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복되게 하시려는 목적을 가지고 일하시고 계시다라는 믿음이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합니다. 기도할 수 없을 때 기도하고, 찬송할 수 없을 때 찬송하고, 그리고 감사할 수 없을 때 감사할 수 있는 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틀림없는 믿음입니다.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 주님여 날 도와주소서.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지금은 코로나로 인하여 기독교 2000년 역사 동안 최악의 상황이라는데 아무도 이견을 달지 않습니다. 그래서 두려움과 절망은 당연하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기적은 언제나 최악의 상황에서 일어났습니다. 최악의 상황에서 출애굽이 일어났습니다. 최악의 상황에서 홍해바다가 갈라졌습니다.
최악의 상황에서 하늘에서 만나가 내렸고 최악의 상황에서 반석의 물이 터졌습니다. 최악의 상황에서 요단강이 갈라졌고 최악의 상황에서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최악의 상황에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십자가는 최악의 고통이었지만 그러나 주님은 최고의 부활신앙을 가지고 십자가와 대면했습니다. 그 믿음이 하나님의 능력을 움직이게 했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진정한 기적은 최악의 상황에서 언제나 최고의 믿음이 만날 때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요구되고 있는 것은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에 대한 최고의 믿음입니다. 최고의 믿음. 바로 거기에 우리의 미래가 있습니다. 최악의 상황에서 다가오고 있는 2020년 추수감사절을 여러분은 어떤 믿음으로 준비하시겠습니까? 최악의 믿음입니까? 아니면 최고의 믿음입니까? 그냥 지나가는 절기로 지키겠습니까? 아니면 내 인생과 가정에서 가장 기억될 만한 기적이 시작되는 절기로 지키시겠습니까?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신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원 평안에 응답하신 기도.